팔뚝이 이래가 있으면 웨이터들이 어서 오세요 할 때, 지배인들이 할 때 팔이 이렇게 겨드랑이에서 안 떨어지고 이렇게 잘 돌아가는데 이래가 있으면 안 되는 거지, 이것 때문에.
예, 예. 예. 예, 예, 맞네요. 예.
그래서 이게 박 뒤로 빠지는 거라고.
아, 치킨잉.
회전에 대해서 너도 잘 들어봐 봐래.
예.
지금 요새 왜 좀 좋아졌는가 하면 결국은 takeaway 우리가 일, 이, 삼 편 내보냈지.
예. 어, 맞아요. 예.
Takeaway를 하면서 도는 자세가 바뀌어버린 거지, 이게.
어, 지금은 제가 좀 과감하게 이게 오른쪽 어깨 빠지라 하시니까 확, 확 도는데요, 그냥.
어. 이것 때문에 공이 맞는 거라고.
어,
자, 그러면 잘 한번 봐래, 오동아. 서가 있는 것 같으면 요렇게 무르듯이 돌잖아.
예.
엎드려서 저쪽에서 봐봐. 이 상태에서 복근으로, 진짜 복근으로, 오른쪽 돌 때는 오른쪽 위주를 더 쓰고 복근으로 요렇게 돌아서 일곱 시 반으로 빠지면서 요대로만 돌면 안 맞을 수가 없어, 이게.
음,
근데 여기서 백스윙에 요 그림을 저, 저짝에 한번 봐봐래.
예.
어깨 턱 밑으로 있는다고 봐라. 처박혀 있나 어떠노?
예. 바뀌, 좀 바뀐 느낌이네요.
가슴은 다 돌았는데 요 그림 한번 봐라.
예.
요 경사하고 안 맞잖아.
예, 예.
그러면 여지없이 이래 뒷땅이라 이거.
아, 이래 쳐졌보네요.
어, 내가 백할 때 쳐지니까.
도는 게 아니네요, 이거는.
도는 게 아니지, 쳐지는 거지.
쳐졌다가 쳐졌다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도는데 이렇게 경사가 져야 되니까 어떻게 도느냐?
예, 예.
요렇게 그냥 돌면 왼쪽 어깨가 살짝 처지는 게 이게 요렇게 경사가 지가 있는데 도는데 오른쪽이 났고 왼쪽 어깨가 올라오는 거지.
예. 예, 예, 예.
이제 이렇게 반대로 하는 거지.
이건 반대 아니에요, 반대. 예.
그런데 이거를 치면서도 누가 프로가 안 봐주니까 모르는 거지, 오동아, 이게.
어, 그냥 맞는 줄 알고 치는 거예요.
어, 쳐는 거라고.
하면 결과가 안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십 년 내 그래 치는 거라고.
아, 예.
사람이 아프면 저, 저, 암 같은 거 걸리면 대학병원에 가잖아.
예. 말 가야 되는데.
이십 년 동안 백 개 치면 골프가 거의 안 걸린 거거든.
예, 예.
그런데 의사도 아니면서 지가 처방전 써가지고 하니까 말기암으로 걸리가 영원히 못 고치는 거지.
어, 그럼 치료받으러 빨리 가야 되네요.
그럼 어디로 와야 되겠노, 치료받으러?
<laughs> 여, 여 와야 되는 거예요?
골프 학교 와야 되지.
예.
지가 처방전 다 쓰는데 뭐.
아,
거기다가 막 머리에 유튜브 선생이 한 스무 사람 있는 기라고.
예. 그러면 더 짬뽕 돼서 더 헷갈리는 거죠.
뭐가 뭔지도 모르는 거지, 나중에는.
어, 그렇던데 옛날에 저도 많이 봤는데 <laughs> 보고 나면 <laughs> 기억 남는 거 하나도 없는데.
야, 요 이제 이실직고하네요.
옛날에, 옛날에요.
자, 봐봐라, 오동아. 채가 팔 번이나 이래 짧은 채는 조금 디비저도 툭 쳐면 맞는데, 채가 롱아이언을 육 번, 오 번, 사 번을 치면 정확하게 안 돌면 거리가 안 나는 기라 뒷땅 나고 삑사리 나고.
예. 예. 음.
그래서 항상 앞에 있는 거울을 보고, 자, 봐. 요대로. 근데 여기서 스윙이 혹자들은 되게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이 손이 볼까지만 돌아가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
이 손이 왼발 뒤꿈치 복숭아뼈 있잖아, 이거.
예, 예.
복숭아뼈까지 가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팔이 공간을 생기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유형이 많은 거지.
원장님 어떤 스타일이세요?
나는
예.
가슴이 그냥 퍼팅하듯이 가는 대로 도는 거라고.
예.
가는 대로 가서 있는 자리가 그 자리가 좋은 자리다.
아, 억지로 어느 특정한 지점을 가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신 거네요.
아니지. 어. 어, 어, 어. 그래 가면 이 손이 왼쪽 어깨에서 귀 높이 정도 와가 있다고, 이게.
음. 아.
그냥 가면. 그래 되는 거지.
아, 여기, 아, 여기, 아.
어. 그래서 몸이 그대로 봐라, 딱 저 귀 높이 정도 와가 있지.
예, 예.
그죠?
맞네요, 딱.
어. 이게 top, 백스윙 top 높이가 이렇게 나가 있으면 백 퍼센트 엎어 쳐버리는 거지.
예. 어, 예, 예, 예. 이거 손이 뛰나가니까.
왼발 뒤꿈치나 어깨 여기, 여기 있어야 돌아 나와도 공이 맞는 거지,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이게 돌아서 나오면 넷이다 소리라.
예. 아, 무조, 예, 네 시, 네 시.
봐라, 넷시에 있잖아.
예. 아, 이게 네 시.
어.
무조건, 예, 예.
이래가 있으면 방향이 셋인데, 이러면 넷이 아이가.
와, 이래, 이래 무조건 들어가야 돼.
이래 안 들어가면 안 맞는다니까, 공이.
보면, 이래, 이래. 오른, 이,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치는 느낌이 나는 거네요.
어.
여기서 이래 들어오니까.
여기서 그냥 이렇게 오른손으로 누르는 거지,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고, 왼손은 나가고. 그럼 하나 쳐보자. 그게 눌려 맞잖아, 공이.
예. 낮게 쫙 가는데요.
어. 그러면 이런 걸 연습을 할 때, 지금 밥을 많이 먹어. 배가 부른데, 절대로 무리하게 치지 마라 하는 거지.
예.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봐봐리. 어깨 높이. 고대, 그 손이 그냥 돌면, 그 다음에 홈 봐봐라.
예.
매직 가져와 봐봐.
매직 있으세요, 혹시?
내가 이 홈에 이렇게 빠져야 된다 했잖아.
예, 예.
그립을 잡을 때 자꾸 여기로 잡는 거지, 사람들이 그동안 이렇게. 그립을 여기로 이렇게 잡는 거지, 여기로.
어디로 잡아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잡는 사람들이 많은 거지.
예, 예, 예.
이렇게. 거기 아니고 요 자리로.
아, 그 장갑에 선이 있구나.
그러면 요게 봐봐.
예.
요리 딱 오므러져가 있잖아.
예, 예.
요 안에 요렇게 끼우는 거지. 요렇게 홈에다가 요렇게.
아, 딱 맞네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받치면 안 되는 거지 이게. 그래야 요렇게 딱 받쳐지잖아 홈에.
네네네네.
요 홈에 그죠?
아, 홈에, 홈에.
요렇게.
어,
어?
딱 맞게 돼 있네요. 딱, 딱.
어. 그래서 그립을 잡을 때 이렇게 잡지 마라 하는 거지. 여길로 이, 이걸로 이렇게 잡지 마라 하는 거지. 전부 이래 잡거든.
예.
요 홈에.
홈, 홈. 아, 예.
그래서 요, 이 줄하고 여기 줄하고 이렇게 홈에 빠지면 그냥 이렇게 잡히는 거지. 이렇게.
어,
그런데 다 이렇게 잡지.
아, 좀 앞으로 나가서?
전부 다 여기로 잡는다니까 이렇게.
예.
이게 편하거든.
아,
그래서 홈에 들어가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봐봐래. 맨날 공부 이야기하니까 유튜브로 그런 쓸데없는 소리 빼고 레슨만 요약해가 하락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소리 절대로 빼지 말고 귀에 쏙쏙 들어오니까 더 상세하게 설명해 달라 하는 사람도 있으니 우리는 우리 컨셉대로 가자.
아, 예. 예. 맞아요. 네, 맞는데요.
봐라 오동아. 타이거우즈 할애비라도 안 잡고는 못 치잖아.
예. 맞네요. 예, 예.
그래서 나보고 어드레스, 그립, takeaway 세 개 중에 어떤 게 제일 중요하노 하면 잡는 거라. 잡는 게 오십 점, 그 다음에 서는 거 이십오 점, takeaway 이십오 점.
그립요. 예. 예. 그립이 그만큼 중요해요.
오십 점 이상이라. 육십, 칠십 점 가는 사람도 있어.
어,
이게 잘못 잡아서 모든 게 돌아가 버리는 거야. 잘못 잡아서.
어, 그립에 대해서는 별 생각을 안 해봤는데, 뭐.
그 다음에 어제, 그제 우리 퍼터 해놨을 때 팔꿈치로 쳐라 그거 오늘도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거 기가 막힌 기술입니다.
예. 네. 예. 맞는데, 저도 스크린 어제 칠 때 해봤거든요.
그 유튜브에 팔꿈치 너무 좋다고 열타줄 있다고.
잘 되던데요. 예. 와, 열타.
자, 봐라. 그 다음에 이제 오른팔을 말해.
예.
여기서 왼팔 보이나 안 보이나 오동아.
안 보이는데요.
이러면 무조건 옆에서 봤을 때 왼팔이 보여야 되는 거지.
보이는데요. 예.
오른팔이 낮아야 되는 거야.
아,
자, 그 다음에 말해. 이 팔뚝이
예.
팔뚝을 돌려서 손목을 요래야 되는 거지. 그것 올리고 한번 보여줄게. 요새 너무 보는 분들이 많으니까 잘 봐봐. 이 오른 팔뚝을 돌려서 손목만 딱 돌려.
예.
그럼 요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잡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렇게.
안 보이는데요.
그러면 이쪽에서 보면 오른손이 보이지?
예.
오른팔이.
네, 보이는데요. 예.
이러면 그래서 거기서 보면 오른팔이 안 보여야 이렇게 되는데 자꾸 이렇게 서는 거지, 사람들이.
안 보이는데요. <laughs> 이거 잘못 쓴 거.
다시 여기 와서 찍어봐봐.
예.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팔이 팔뚝을 돌리지.
예. 예.
이렇게 해서 왜 이렇게 하느냐? 봐봐라. 팔뚝이 이래가 있으면 웨이터들이 어서 오세요 할 때, 지배인들이 할 때 팔이 이렇게 겨드랑이에서 안 떨어지고 이렇게 잘 돌아가는데 이래가 있으면 안 되는 거지, 이것 때문에.
예, 예. 예. 예, 예, 맞네요. 예.
그래서 이게 박 뒤로 빠지는 거라고.
아, 치킨잉.
그래서 요 상태에서 딱 돌려가 잡아서 몸이 그대로 돌아 계속.
예. 예.
계속 돌면 끝이잖아, 이렇게 봐라.
아.
그럼, 그래 다음에 여기 봐. 요 홈에 딱 빠져가 있어야 헤드 무게도 느껴지는 거지.
예. 아. 이렇게.
이게 정말로 중요한 거라니까.
근데 막상 공 치면 이런 거 생각 못 하겠던데요.
그러니까 안 맞는 기라.
그 빨리 생각을 해야 되네요.
어?
자꾸 떠올려야 되네요.
왜 안 되는가 하면 니처럼 일 년 동안 연구해가지고 공만 멀리 치려고 하면 안 되는 기라.
어,
그럼 우리 같으면은, 아, 원장이 오른팔뚝이 이게 높으면 안 돼요.
예.
이거부터 잡고, 그 다음에 몸이 이렇게 그냥 퍼팅하듯이 돌아야 된다고 했으니 무조건 맞는다니까. 이렇게 그냥 툭 쳐도
어,
바로 한 삼, 사십 퍼센트 쳐도 백오십이 가잖아.
이걸 믿어야 되네요.
어?
<laughs> 이걸 진짜 믿어야 되네요.
믿으면 되는데 레슨을 해보면 이십 년씩 삼십 년 쳤는 습관 때문에 요거 두 달만 고생하면 요거 고쳐지고 오 개월 지나면은 점수가 바뀝니다 하면은 산에 가면 어쩌노 가대.
예. 예. 예.
그래 그냥 쳐야 된다고 이러면 대개 다 뭐라 하느냐. 그러면 백 개 너무 치는데 되나 내가 팔십 개 쳐다가.
예.
그래 그러면 그냥 팔십다섯 개로 살아. 고치기 싫으면.
어,
요거만 바꿔놔 놓으면 싱글로 들어가는데 왜 안 하냐고. 그대로만 도는 거라고. 이거 봐라 얼마나 잘 맞나 이거.
와.
잘 칠락하지 말고.
예.
그러면 업라이트 하는 것도 하는 프로도 있고, 그 다음에 플랫한 프로도 있는데, 우리 아마추어들이 배우기에는 그냥 몸 가는 대로.
예, 예.
장프로야, 지금 이거 업라이트에 가깝나 플랫에 가깝나? 어.
살짝 플랫.
그래서 지 가는 대로 그냥. 그래서 우리는 가는 대로 가는 게 좋지. 여기서 들어 올리면 이거는 또 다운스윙 할 때 또 이렇게 돌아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좋다 저게 좋다는 아닌데, 우리 이 오신 분들이 하기는 이게 훨씬 하기가 용이하다.
예. 예. 음, 예. 가는 대로 놔두면 된다.
어. 마지막으로 한 개 더 쳐보자. 그대로 보이나 오동아? 아, 고대가 아니고 서울대로 해라.
예, 그대로. 예.
니는.
서울대.
그 그대로 간다고 그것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어,
그럼 무조건 맞는데 말이야, 오동아.
뭐,
하프 스윙을 해도 되게 하기 좋다고 그냥.
음, 하프 스윙을 해도 다 가는데요.
그렇지? 그래서 백을 할 때 몸이 하, 진짜 좋은데 어디 좋다 말은 못하겠고 한번 해봐라 진짜 오동아.
어, 예. 팔꿈, 팔꿈치 그- 근데 좀 중요한 것 같은데요. 어드레스 딱 섰을 때.
어, 그냥 손은 가, 손이 일을 안 해야, 손이 일을 안 해야 몸이 일을 한다니까.
예. 아, 손이.
어. 손이 일을 안 하면 그냥 몸이 일을 한다니까 이게 오동아. 제대로 멀리 가 지가 알아서.
와, 똑바로 멀리.
그래서 아까 네가 했던 그 이제 마무리하자.
예.
다운 블로우를 하실 때 오른 손목이 이게 아니고 손은 나가고 누르는 느낌.
예. 예.
그러면 다운 블로우가 맞는 거죠. 누르는 느낌.
힌지를 절대 풀면 안 된다.
어, 여기까지 하자.
아, 예.